네, 안녕하세요. 심플러입니다. 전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현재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는 그래도 기쁩니다. 그죠? 오랜만에 1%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횡보 등락하면서 그렇게 시장의 탄력도가 높은 그런 어떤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지만, 괜찮네요. 시간에 상승하는 또 대형주가 있다 보니까 기술주죠. 나스닥에. 그런 어떤 종목들의 움직임 때문에 또 이게 동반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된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팽팽했습니다. 상승과 하락이 팽팽했지만 눈에 보이는 것은 또 시간에 어제 상승했던 원전주는 시작과 동시에 좀 꼬라박아 버리고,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시간에는 화장품 섹터 애들이 좀 번쩍번쩍했죠. 네, 그리고 장중에는 제가 아침에 영상이 좀 남겨드렸고 패밀리 분들에게는 좀 언급을 드렸던 종목들이죠. 네, 대명에너지, 꽤 많이 큰 상승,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즉 태양광이나 친환경 섹터 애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바고, 그런 친구들이 이제 좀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반등의 움직임이 보여진 종목도 보이고, 제가 개별 종목으로 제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고, 네, 좀 마무리 지을게요. 네, 20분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구산업을 제가 왜 이렇게 폈냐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 불나방이라고 좀 이렇게 언급을 좀 드렸는데, 이 영상을 제가 오늘 영상 촬영하기 이전에 잠깐 좀 시청을 해봤어요. 오랜만에 또 댓글도 한두 개 달리고 그래서 보다가 HLB를 제가 기법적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하지 말자라는 거죠. 이렇게 매매하지 말자, 이렇게 매매하자. 실제 매매 관점에서 기준과 원칙을 잘 지켜서 만들어서 좀 준수해보자, 그런 의미로 영상을 남겨드렸고, 자, 여기서 우리가 보이는 것은 박스권입니다. 여기와 여기 스테이션 구간이 되겠죠. 7,000원대를 돌파를 하고 상향 돌파를 해서 여기만큼의 마디만큼의 또 다른 마디가 나왔어요. 자, 어떤 말이냐면, 자, 여기서 잘 보세요. 그리고 참고로 이구산업은 제가 이때 설명드린 종목입니다. 네, 지금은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뭐라고 했죠? 상승할 때마다 분할 매도로 임하시고 5일선 이탈, 11선 이탈, 그리고 7,000원대를 이탈하게 되면 나름의 절반 매도, 30% 매도, 전량 매도 관점에서 잘 대응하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좀 볼 수 있냐면, 스테이션 구간에서 여기서 멈춰서 가는 부분은 일단은 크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접근 불가 영역이에요. 그래서 접근하지 마세요. 예, 접근하지 마시고, 그런데 오랜 기간 보유했는데 수익률이 크잖아요. 그러면 일부는 수익을 당연히 챙기는 것이 맞고, 나머지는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보면 특별하게 내가 가지고 가는데 거래가 없이 그냥 흘러내리는 상황인데 20에서 이탈했어. 그래도 큰 수익이 나서 전량 매도 안 했고 조금 남겨놓은 거예요. 20에서 30% 정도 비중 남겨놓은 거죠. 왜? 수익률이 높으니까. 저번에 사신 분들은 여기서 보면 대략적으로 50% 수익이 난 거죠. 그러면 1,000만 원 들어갔으면 500만 원 수익이기 때문에 1,000만 원 익절한다 하더라도 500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본전이 남아있는 거예요. 하한가 한번 맞아도 전혀 아무 큰 피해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 정도 비중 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럼 들고 한다 보면 거래가 크게 터지지 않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다가 멈춰섰네. 근데 아래 꼬리가 달렸네. 좀 희망을 가질 수가 있죠. 그죠? 그런데 박자는 맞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급등이 나오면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일부는 또 차익 실현하는 거다라 말씀드렸죠. 박자가 맞지 않기 때문에. 그 대신 다시 올라갔다가 양봉이 마감이 되면 재공략, 즉 매도한 만큼 다시 들어갈 수 있다. 그 전제 조건은 수익을 많이 챙기신 분의 입장에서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은 분들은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네, 확률적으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연찮게 확률이 잘 맞아서 그냥 간 거죠. 그냥 간 거예요. 그래서 원통이 하지도 말고 아쉬워도 할 필요 없습니다. 매도한 거에 대해서는 가지고 있는 걸만 잘 컨트롤해서 매도를 하는데, 여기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라인을 긋고 최대 매물대 보이고 5일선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최대 거래량이 단기적으로 크게 발생되면서 위에 꼬리 아래 꼬리 소양선, 그죠? 음봉이면 조금 진짜 안 좋은데 그 양봉인데 좀 더 볼 수는 있겠죠. 그러나 꼬리가 길다는 것은 밑에 꼬리가 길든 위에 꼬리가 길든 일정 상승 이후에 이런 캔들이 나온 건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가 공부했듯이. 그래서 보니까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럼 또 어떤 분들이 생각을 하겠죠. 야, 여기서 또 양봉이 나왔으니까 무조건 좋겠구나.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고 그냥 현재 구간은 여기에도 매도 못하신 분들이 가능한 빨리 올라가서 매도를 쳐야 되고, 여기에서 물리신 분이라고 하면 그냥 희망을 안고 가고 제발 반등이 나온나 하고 반등이 나오면 매도하고 나가는 자리예요. 신규 매수가 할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예, 제 의미는 그렇습니다. 자, 일단 그렇게 정리를 하고, 제가 이제 최근에 뭐 많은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했지만 최근에 이제 패밀리 분들의 영상에서 이렇게 좀 남겨드렸죠. 예, 특징주 정보 말씀드렸고, 원전주뿐만 아니라 친환경 섹터들 제가 또 남겨드렸고, 자, 여기에서 언급드렸던 종목들이 뭐였냐면, 대명에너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한화솔루션이 있었고, 그 다음에 원전주들이 있었죠. 두산에너빌리티, 한전산업, G2파워, 우리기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뭐가? 바로 네, 아무도 크게 신경 쓰지 못했던 에스퓨얼셀이 있었고, 자, 오늘 차트 볼 필요 없죠. 그죠? 그 다음에 두산퓨얼셀이 있었고, 범한퓨얼셀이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죠? 한화솔루션 다음에 이제 친환경 태양광 종목 HD 현대에너지 솔루션, 예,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이 종목들 다 할 수가 없어요. 네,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왜 다 언급을 드리냐면, 자, 이들 종목들 중에 분명히 오랜 기간 보유하시면서 물리신 분도 있고, 추가 매수한 것도 있고, 그리고 신규로 뭔가 보고 싶은 분들이 있고, 신규는 그죠? 5일선 근접일 때 가는 거죠. 뭐 공략 가는 거죠. 범한퓨얼셀은 오래전에 우리가 다 매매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랜 기간 하락을 했죠. 주봉을 보시면 기나긴 조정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종목들을 봐야 될 때가 왔어요. 기나긴 조정을 보이면서 주봉에서 여기 단기와 중기의 어떤 이평선 기준, 주봉에서 이평선이 맞물리면서 거래가 터진 그런 종목을 주의 깊게 보면 만약에 조정이 보인다. 그러면 다시 올라갈 확률과 그 개연성이 굉장히 높은 또 섹터가 되지 않을까 해서 다시 언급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올라갔다고 해서 내가 잘했다, 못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올라갔기 때문에 내려주면 관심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예. 그러나 저는 하루 이틀 전에 미리 말씀을 다 드린 섹터의 종목들이다. 패밀리 영상에 다 남겨드렸던 것들이죠. 예. 그러니까 뭐 실전 매매 관점에서 저는 분명히 또 도움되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참고를 해보시고요. 지금 태양광 쪽에 좀 강력하게 강했던 것들이 이제 대명에너지, 현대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입니다. 근데 SDN은 너무 가버렸죠. 예, 설명은 다 드렸는데 먼저 가버렸어요. 그래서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소 테마, 친환경 또 섹터 수소. 수소 쪽은 제가 그쪽 분야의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분명히 좋은 어떤 시그널들이 나올 거더라고도 언급을 드렸죠. 패밀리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이 직장인분들은 두산퓨얼셀, 그 다음에 범한퓨얼셀. 범한퓨얼셀은 제가 근처 살고 있기 때문에, 창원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봅니다, 이 회사를. 네, 그리고 지인분들도 이쪽과 이쪽 회사에서 일을 하시는 분도 있고 같이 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 다음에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 이렇게까지 볼 수가 있는데, 에스퓨얼셀은 잘 모르겠어요. 실적으로 간 놈이 아니고 테마성 강한데, 오래전에 우리가 매매할 때 엄청나게 단기적으로 매매를 많이 했던 종목이죠. 예, 이 주봉을 보면 뭐 이때도 그렇고 2020년도도 그랬고 2021년도도 그랬고 2022년도 한 번씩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작년에는 제가 거의 말씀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네, 2023년도에는 제가 거의 말씀드리지 않고 2024년도 네, 이번 주에 이제 처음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주봉에서 보면 이제 여기 태동계 있거든요. 여기서 원바닥 뭐 이 투바닥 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예, 뭐 다중바닥을 형성하는 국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을 보이면 관심을 가져보자. 예, 꼭 에스퓨얼셀이 아니라 뭐 두산퓨얼셀이거나 범한퓨얼셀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아직 이제 그 지수가 어떤 움직임 자체가 탄력이 저하되고 막 애매하다, 뭐 진짜 애매하다 그럴 경우에는 테마의 어떤 재료 모멘텀의 순환매가 돌립니다. 예, 돌 수밖에 없어요. 한 곳에 돈이 머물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친환경을 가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고 놔두고, 그리고 뭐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제가 또 뭐 이제 뭐 며칠 전 영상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화장품 종목을 또 쉽게 보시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뭐 글로벌하게 잘 팔린대요. 예, 그리고 남성분들도 어떤 뷰티에 대한 관심도가 점점 커지고, 그 다음에 뭐 수출이든 어떤 뭐 인프라든 그런 업을 하는 분들이 종사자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고, 또 수요도 높고 뭐 공급도 높고 산업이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런 쪽에 있는 종목이 실적으로 가든 혹은 실적이 없다 하더라도 잘 가놈 따라서 또 따라가든 테마로 불든 또 움직이는 거죠. 근데 다른 종목들은 워낙 너무 올라가 버렸어요. 네, 너무 올라가서 뭐 접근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고, 뭐 예를 들면 이런 종목이죠. 한국 화장품, 네, 굉장히 너무 가버렸어요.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은데 가버렸고, 본누도 그냥 가버렸죠. 주봉입니다. 그럼 엄청 뭐 2배까지 가버렸으니까 할 수가 없어요. 네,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해보자라고 하면 저는 크게 뭐 내려간다 하더라도 큰 낙폭이 뭐 크지 않을, 그러니까 청담글로벌, 예, 뭐 이게 밖에 안 보여요. 예, 딴 거는 모르겠어요. 안정적으로 매매하기가 뭐 애매하거든요. 올라간 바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배운 대로 주봉에서도 이렇게 꼬리가 많이 달린다는 것을 일반 개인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흔적이 아니거든요. 예, 세력의 흔적이라 볼 수 있겠죠. 세력의 의도, 우리가 배운 대로 이제 하는 거죠. 그러면 최대 거래량이 발생된 2023년도에 10월에 그 마지막 주의 종가 라인을 이제 뭐예요? 종가 라인을 예, 오른쪽으로 계속 기어가고 있죠. 그리고 주봉에서 맞물리죠. 거래 한번 터지고 재료 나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뚫잖아요. 여기 뚫죠. 뚫으면 여기에 폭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저 위에까지. 예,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밀린다. 밀려본들 여기에요. 밀려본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 라인이라고요. 밀릴 폭이 크지 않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베팅이죠. 제가 심플하게 우리 심플러 방송을 보니까 그러면 내려갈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더 많다고 생각이 되면 하는 거죠. 예, 제 기준은 그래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뭐 왔다 갔다 하지만, 네, 저는 일주일 전에 말씀을 드렸고, 이때도 뭐 6.5%, 뭐 이날도 9%, 그리고 고점 매도 저점 매도 계속 하라 했어요. 예, 패밀리 분들에게 계속 해라, 그냥 계속 하세요. 예, 고점 1분 50% 들고 하고, 뭐 작게 한다고 하면 100만원 기준에 50만원 들고 가고 50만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아, 거꾸로 됐네. <laughs> 샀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쭉 하는 거죠. 어느 순간 되면 여기 뚫거든요. 예, 거래 터지고 재료 나오고 그러면 팡 가는 거예요. 이게. 안 가면 뭐예요? 밀리겠죠. 밀린다 하더라도 200일선이라고요. 크게 안 밀린다고요. 추매하면 되죠. 또 급등하면 10% 먹고 나오면 되고. 일단 청담글로벌 흐름 잘 챙겨보시고, 오늘 급등한 종목들도 관중에 다 넣어두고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우선순위해서 조정이 보일 때 관심을 좀 가져보세요. 지금 당장 아니겠지만. 그리고 그제 이제 현대차뿐만 아니라 자동차 섹터가 한번 움직였기 때문에 다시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타머트리아 2차전지 섹터가 아직 빌빌거리고 못 가죠. 예, 손절 없습니다. 이런 것들 제가 미리 다 말씀드렸고, 있는 것만 들고 가고 어느 적정 시점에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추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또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포기할 종목은 전혀 아니에요. 잘 보세요. 이게 많이 내려왔죠. 포기하죠. 아, 끝났다. 이제 뭐 끝났다. 끝났는데 한 달 뒤에 뭐예요? 막 올라가 있어요. 예, 지금 뭐예요? 포기할 단계인가요? 3개월 내려왔는데, 예, 의미가 없잖아요. 매도할 의미가. 예, 조금씩 추매가 맞다는 거죠. 네, 돌아설 때 그러면 올라가면 여기서 추매한 거는 매도하면 되죠. 계속 들고 가는 것이 아니고 4848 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 섹터가 이제 SY인데 제가 SY도 계속 지켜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SY. 자, 장대양봉의 중심선에서 여기 하방에서 관심을 가져보시라고 미리 말씀드렸고, 추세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 에너지의 파동의 그 끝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박스권에 머물면서 어떤 에너지의 응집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둥둥둥 하다가 모일 때 재료가 한번 터지면 그냥 날아가요. 재료의 모멘텀을 가는 거기 때문에 날아간다고 이렇게 쭉 뻗을 거예요. 그럼 밑으로 하방으로 내려간들 거래 없어요. 절대. 이것까지 비교해 보세요. 거래량이 있는지. 그러면 세력은 들어온 거예요. 세력이 있다고요. 여기. 예. 올려버리고 밀어버리죠. 올려버리고 밀어버리고 그 다음에 횡보도 하고 있죠. 시장이 무너져도 뭐 없어요. 일주일 뒤면 올라가요 또. 네.
이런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 자, 산맥을 보세요. 그 여기 폭이 스페이스가 넓잖아요. 이런 걸 보여야 돼요. 이 좁은 거 보지 말고, 좁은 거 이 스페이스 좁은 거 보다가 올라가다가 잘못하면 물리거든요. 여기는 여기보다 더 좁죠. 짧게 짧게 보는 거고, 지금 구간은 넓게 봐야죠. 지금은 양지로 가는 구간이죠. 자, 엊그제도 양지 음지 말씀드렸지만 내려오죠? 하락하잖아요. 그럼 여기는 음지예요. 음지. 음지죠? 음지가 좀 없어지죠? 그 다음에 뭐로 바뀌어요? 음지가 양지로 바뀌죠. 양지의 폭들. 예. 그러면 주가는 내려간 것보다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예. 실전매매 관점에서 제가 터득한 노하우를 말씀드린 거예요. 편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책에도 없습니다. 네. 책에 있는 거 뭐 읽어드리지 않아요. 네. 실전에서 진짜 경험하고 느낀 바를 영상에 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편집 없고 그냥 생방송으로 올려드리는 거 아시죠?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언급드린 종목도 잘 보시고 에스아이뿐만 아니라 대모, 현대에버다임도 함께 흐름을 잘 챙겨보세요. 차트 양호합니다. 좋습니다. 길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저는 주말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잘 푹 쉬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심플러TV였습니다. 네.